천국이정표 세미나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나라 메시야왕국 천년왕국, 오늘은 열 번째 영상입니다. 저희 영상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앞서서 올린 영상들을 꼭 함께 보시기를 바랍니다. 메시야왕국 천년왕국 영상 올리면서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로부터 공격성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어, 저에게 미혹하는 이러한 영상들을 더 이상, 더 이상 올리지 말아달라고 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는 것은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에게 그분들의 생각을 바꿔드리려고 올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좀 더, 어, 이러한 부분들을 공부하기를 원하고, 어, 사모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깨달은 작은 부분을 영상을 통해 함, 어, 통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백 퍼센트 다 깨달아서 올리는 영상도 아니고 제가 가르치는 것이 백 퍼센트 다 말씀이 맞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어, 다만 보여진 부분들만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은 그냥 제 영상을 보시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냥 지나가십시오. 어, 저의 인격을 모독하는 글들이라든가 악성 댓글들은 제가 받지 않습니다. 어, 바로바로 삭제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제 영상을 보시지 않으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사모하는 분들을 위해서 올리는 영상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초막절의 축제가 진행되는 나라. 어, 여호와의 칠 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에서 시작해서 여호와의 칠 대 절기는 초막절로 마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열 번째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예수님의 이름을 좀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속에서, 어, 유월절부터 시작되어지는, 어, 초막절로 끝나는, 어, 그러한 부분들을 좀, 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라는 이름이 있고요. 두 번째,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있죠. 어, 세 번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어, 사명의 이름입니다. 사명의 이름. 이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어, 이 땅에 오신 예수라는 이름입니다. 자, 그리스도는요, 직분의 이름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직분. 그래서 이분은 왕이시고, 이분은 선지자이시고, 이분은 제사장이시죠.
그래서 이분은 이 세 개의 직분을 이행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이 직분을 따라서 이 사명을 감당하실 때에 선지자라고 하는 이 직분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그분의 아버지의 뜻대로 천국의 복음을, 어, 천국에서 오셔서 천국의 복음을 이 땅에 우리에게 주실 때에 선지자의 사명으로 삼 년 동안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지요. 그 다음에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분은 삼 일 동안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분의 남은 직분은 왕의 직분입니다. 물론, 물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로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시고 우리의 제사장이십니다. 지금도 물론 완벽하게 이 사명은, 이 직분은 우리에게 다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문자 그대로도 주님이 이루셨다는 것이에요. 선지자의 사명 감당하셨고 제사장의 직분 감당하셨어요. 이제는 왕의 직분은 언제 감당하실까요? 정말 왕으로서의 직분은, 이것은 메시아 왕국입니다. 메시아 왕국에서 이분의 보좌에 앉으셔서 전 세계를 통치하시는 이 마지막 그리스도의 직분이 남아 있습니다. 제사장 유월절에서 시작해서 초막절인 메시아 왕국, 왕의 사역을 감당하심으로 여호와의 칠 대 절기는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분의 이름은 임마누엘은 이분의 신분의 이름입니다. 신분. 이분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양을 하고 오셨지만 이분의 속은, 이분의 신분은 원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이분은, 우리 예수님은 세 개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 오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사시는 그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함께 사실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자, 초막절은요. 어, 초막절은 음, 초막절이라는 말이 있고 또 장막절이라는 말이 있죠. 또 수장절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 초막절과 장막절은 어, 이거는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적 의미. 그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그러한 것이죠. 그러나 이들이 이 초막을 짓고 지냈던 그것을 기념하는 이 행사 때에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어려웠던 그때를 기념한다기보다는 이 초막을 통해서 거기에서 햇빛을 피하고 안식을 누리고 어, 거기에서 평안을 얻고 이런 것을 어, 더 기념하는 의미가 더 어, 그러한 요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 수장절은 어, 농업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봄절기로 어, 보리 추수 끝나고 그 다음 밀 추수 끝나고 마지막에 과일 어, 추수를 하게 되죠. 이들의 과일 추수에서 마지막 과일 추수의 주 그 농사가 포도지요. 그 다음에 올리브입니다. 그래서 가을 절기에 모든 절기를 다 맞춰놓고 모든 곡물을 다 수장해놓고 축제를 즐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수장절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자, 이 어떤 분은 이 초막절을 천년왕국에, 천년왕국에 초점 맞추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은 심판에 초점을 맞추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나 저는 요 두 가지가 어, 다 들어간다고 봐요. 그래서 이 초막절은요, 어, 요 초막절은 저는 천년왕국에, 천년왕국에 초점을 맞춰봅니다. 자, 이 초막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초막절 행사, 아, 지금 현재 초막절 행사할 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스라엘에서 축제를 함께 즐기죠. 그런데 나, 나무 가지들을 취하다가, 어, 취하다가 초막을 만들으라 그래요. 초막. 이 땅에서 초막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나뭇가지를 갖다가 이 초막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영원한 집, 아버지의 집을 가면은요, 이 초막, 장막 같은 의미인데 이것은요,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칠 장 자, 십사 절에 보면은요, 십오 절에 보면 흰옷 입은 그 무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초막을 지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서 친히 장막을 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 친히 장막을 치신대요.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시니가 그들 위해 장막을 치시리니 그래요. 하나님이 직접 쳐, 쳐주세요. 또 이십일 장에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가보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의 장막이요. 하나님의 장막.
이 땅에서 초막절 행사는요, 천년왕국에서도 이, 이 천년왕국이 어, 초막절의 절기가 진행되고 있는 나라인데, 이 땅에서 초막은 우리가 직접 짓지만, 장막은 직접 짓지만, 우리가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 가면 그 장막은 아버지가 지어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장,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장막을 치시는 거고, 하나님의 장막이 계시록 이십일 장 가면 그들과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그래서 이 초막절을 지키면서, 이 장막을 지키면서, 이 장막절을 지키면서 이제 영원히 우리를 위해서 장막을 예비하신 그 나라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막절에는요, 어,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죠. 그리고 플러스 하루를 더 지켜서 칠 일에서 팔 일 동안 지킵니다. 그래서 첫날도 십오일도 성회예요. 마지막 팔 일째도 성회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성회를 지키고 마지막 팔 일째 성회를 지키고 각자 집으로 가요. 팔 일째. 팔이라고 하는 숫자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는 초막절의 절기를 지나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분의 손으로 예비하신 영원한 장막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일곱, 여덟째 날, 여덟째 날 이 성회를 지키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은 우리가 초막절 천년왕국이 끝나고, 천년왕국이 끝나고 영원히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장막, 하나님의 장막 안으로 우리가 들어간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막 수장, 이 수장절은요, 수장절은 자, 포도라고 그랬어요. 포도. 자, 포도와 올리브가 주 농사인데 계시록에 보면 포도 심판이 있습니다. 포도 심판. 그래서 이거는 지금 수장절은 모든 추수를 다 맞춰놓고, 다 추수해놓고 축제를 지키는 거라서 심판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은 이 포도는 전부 다 심판이에요. 심판. 그래서 심판 끝에 심판을 다 맞춰놓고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어, 수, 어, 초막절에 축제가 진행된다고 하는 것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의 어, 초막절을 의미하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역사적인 의미와 어, 농업적인 의미를 볼 때에 심판의 의미도 포함이 되지만 더, 좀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저는 천년왕국으로 보는 것이 더 옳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성경에 여러 가지 좀 근거된 말씀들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스가랴 십사 장에 보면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자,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자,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이들은 전부 다 해마다 올라와서 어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초막절을 지키래요. 초막절. 초막절을 지켜라. 이게 나와요. 자, 전 세계의 어, 민족들이 초막절을 지키지 않으면 이때 벌이 있어요. 벌도 내릴 거고 비도 내리지 않을 거고 재앙을 내린다 그랬어요. 스가랴에 있는 말씀이에요. 전 세계 모든 이방 민족들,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모든 이방 민족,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치러 왔던 나라들 중에 남은 자예요. 남은 자. 남은 자가 해마다. 그래서 제가 휴거 강의할 때나 이러한 얘기를 마지막 최후의 심판, 아니 마지막, 마지막 그 최후의 민족 심판, 아마겟돈 전쟁터의 민족 심판에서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환란을 통과한 그룹 중에서 두 번째 그룹, 몸이 회복돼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몸을 갖고 들어가는 그런 그룹들을 제가 강의를 몇 번 앞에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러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남아서 몸을 가지고 육을 갖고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많은 이방 나라죠. 이스라엘 치러왔던 게 뭐겠어요? 마지막 최후의 아마겟돈 전쟁 아니겠어요? 아마겟돈 전쟁 바로 이전에 있었던 에스겔 삼십팔 장의 곡마곡 전쟁. 이러한 전쟁에서 이스라엘 치러왔던 많은 그 나라 중에서 남은 자는 이들은 최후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을 인정하고 진짜 몸의 구원을 받고 이들은 천년왕국에 씨로 들어가는 들이에요. 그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초막절을 지켜야 돼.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천년왕국이 되면은요, 이스라엘의 지경이 바뀝니다. 지형이 바뀝니다. 지금도 물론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지만 이 이스라엘이 가장 높은 산꼭대기에 올라 이렇게, 이렇게 세워집니다. 지금도 높은 위치지만 그래서 해마다 모든 민족들이 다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날고, 살고 있는 세상은 세계의 축제는 지금은 성탄절입니다. 그러나 천년왕국 가면 초막절이 전 세계 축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초막절 때에 초막절에는 칠십 마리의 황소를 드리죠. 황소. 자, 이 칠십이라고 숫자는요, 칠십 개 국가를 의미해요. 자, 칠십 개 국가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전 세계, 전 세계 국가를 의미하는 겁니다. 전 세계 국가. 전 세계 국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마리 황소를 초막절 때는, 어, 드립니다. 그래서 전 세계, 물론 오순절에도, 오순절에도 어, 객과 고아와 과부들이 즐거워하라는 말씀이 있지만, 신명기 십육 장, 신명기 십육 장 말씀에 보면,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쯤 말씀 보면은 이 초막절의 절기가 나오죠. 근데 이때 특별히, 어, 유대인들, 또 성중에 있는 레위인들, 객과 고아와 과부들, 모든 이방민족, 이방인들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초막절에는 전 세계 민족들이 그렇게 함께 축제를 이스라엘 즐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스가랴에서 이거는 초막절 절기가 진행되면서 이 행사에 올라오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벌도 내리시고 그들에게 비도 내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천년왕국은 이 땅에서 이루어져요. 비도 내리지 않는잖아요. 비도. 벌도 내리고. 그래서 제가 이 퍼센트는 부족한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완벽한 영원한 세계와 같은 완벽한 세계가 아니고 물질의 세계이고 해, 달, 별이 있는 시간이 진행되고 천년 동안 시간이 진행되는 그러한 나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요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제한과 같은 이 퍼센트의 이러한 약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 곳이 천년왕국이라는 것이죠. 메시야왕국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편 이십이 편 어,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자, 여기는 초막절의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는 늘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유월절에서 시작해서 초막절로 이 말씀 마칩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고난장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이십칠 절부터 그러한 말씀이 나와요. 땅의 모든 끝이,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한다고 그래요. 자, 땅에, 자, 모든 끝이에요. 모든 끝. 그리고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나라, 모든 족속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예배합니다. 초막절입니다. 전 세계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메시아 왕국은요, 제가 앞서서도 영상 올려드렸지만 세계 단일 종교입니다. 세계 단일 국가입니다. 이방 민족, 이방 종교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이분께만 예배하는, 여호와께만 예배하는 세계 단일 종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New World Order의 세계 정부가 세계 단일 종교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세계, 세계 단일 국가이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세, 세계 단일 국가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올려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나라의 뭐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께 돌아온다니까요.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와요. 이분께 돌아와서 예배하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민족이. 이게 초막절이에요. 가장 즐거운 축제가 메시아국에서는 초막절이라니까요. 예수님께서 초막절로 이 땅에서의 그분의 여호와의 칠 대 절기를 완성하시느라고요. 완성하시는 나라라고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내 나라는 이 땅에, 이, 이 세상 나라가 내 나라가 아니라 그랬죠. 초막절의 나라가 메시아국이 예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초막절이 진행되고 있는 메시아 왕국의 그 보좌에 앉으셔서 전 세계 민족을 통치하시는 그런 왕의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는 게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와서 그분께 예배하는 나라가 메시아 왕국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장은 메시아의 사역은 유월절에 시작해서 초막절로 끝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사야 이 장 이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이에요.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자, 예루살렘에 이렇게 꼭 높은 곳에 굳게 선다는 것이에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다니니, 여기서 뭐라 그래요? 만방이. 자, 이 절부터. 자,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 것이라. 왜 몰려들까요? 어디로 몰려드는 걸까요? 예루살렘으로 몰려드는, 몰려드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곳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곳으로 나가는 거예요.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어서 그분께 예배합니다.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의 축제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슷, 비슷한 말씀이지만 말라기 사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말라기 사 장 일 절에서 자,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에 산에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이 위에 뛰어나고, 자, 민족들이 자, 민족들이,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어디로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이쪽으로 몰려듭니다. 왜일까요? 메시야왕국 되면 메시아께서 통치하시는 통치 그 중심 음, 본부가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계 모든 민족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드는 거예요. 지금 왜 트럼프가 이스라엘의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겼을까요? 메시아께서 재림하셔서 재림하시면 그분께서 통치하시는 그 중심 도시가 예루살렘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적그리스도가 거기에서 자기가 예수님의 흉내를 내고, 흉내를 내고 그 신의 자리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통치 중심 도시도 본부도 예루살렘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의 수도를 옮긴 것은 지금 New World Order, 엔더블유오의 중심 도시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그곳에 왕좌에 앉으셔서 세계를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곳에 성전이 설 것이기 때문에 적그리스도도 그곳에, 거기 성전에 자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예루살렘으로 그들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가 그들의 중심 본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예수님이 이 지금 메시야왕국이 가까이 올 시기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요, 다니엘서에도 예언이 돼 있어요. 다니엘서에 보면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다니엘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요, 그러므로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자, 다른 언어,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백성들이 그를 섬기게 한다 그랬습니다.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다니엘 이 장에 세워지는 돌의 나라, 사람의 뜨이지 않는 돌 하나가 날아와서 그 우상에, 신상에 발을 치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그 온 세계를 덮은 것은 그 작은 돌 하나입니다. 돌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국고는 다른 데로 빼앗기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국고는 딴 데로 넘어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사무엘의 칠 장 십이, 십육 절에 말씀하신 대로 다윗의 그 아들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고 하는 그 주님의 약속 때문에, 그 약속으로 인하여 이렇게 세워진 이 나라, 다니엘 칠 장 십사 절, 그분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분의 나라가 세워지고 나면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합니다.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왕의, 메시아 왕국의 통치자이신 예수님을 섬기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게 하는 나라입니다. 초막절은, 초막절은 메시아의 마지막 사역의 완성이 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이제 우리가 영원한 장막을, 영원한 초막을 앞두고 마지막 축제를 즐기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쁘고 즐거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쁘고 즐거운 나라는 잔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도 늘 가-, 계속 반복했지만 구십팔 퍼센트가 기쁘고 즐거운 나라입니다. 왜? 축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퍼센트 정도는 우리에게 슬픔과 괴로움도 있는 나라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는 물질의 세계이기 때문에, 완벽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 퍼센트 정도의 슬프고 괴로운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메시아 왕국은 계시록 이십 장에 갑자기 나타나는 왕국이, 나라가 아닙니다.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수없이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의 나라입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다윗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서서 세계 민족을 통치하게 되는 그러한 때가 초막절이 진행되어지는 메시아 왕국인 것입니다. 우리 이방인들에게는 천년 왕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메시아 왕국을, 천년 왕국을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는 말씀하신 그대로를 믿습니다. 이 땅에 세우신다 하신 메시아 왕국은 반드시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천수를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그러한 나라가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저는 믿고 반드시 그날에 들어가고자 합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벌써 구독자가 육백 명이 넘었습니다. 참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구독을 신청해 주시고, 어, 또 저를 격려하고, 어, 저에게 응원하시는 많은 그 구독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댓글로 혹은 전화로, 어, 감동의 그러한 말씀들을 주실 때, 어, 저는 힘을 얻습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이, 어, 이렇게 설교를 그냥 올리는 것 같지 않게 이렇게, 가, 이렇게 따로 영상을, 강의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고, 어, 또 이렇게 격려의 글을 줄 때 제가 또 힘을 얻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어, 그리고 공유, 다른 분들에게, 어, 채널 소개, 그리고 또 응원을 주시는 댓글들 또 이렇게 달아주시면, 어, 또 제가 또 힘을 얻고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한 가지 더, 어, 이박 삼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 무료 세미나, 어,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제 영상 제일 위에 올라가서 그 채널에 들어가셔서 상단 오른쪽 끝에 정보란에 보시면, 어, 매달 진행되고 있는 세미나가 일정이 항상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삼 일 동안 시간을 내실 수 있을 때, 시간이 맞으실 때 꼭 한번, 어, 세미나에서 여러분들을 한번 뵙기를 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